안녕하세요. 베이비 후안입니다. 제가 로봇 창의를 다녀가지고 이 로봇을 만들었는데 얘가 바퀴벌레거든요. 바퀴벌레를 이렇게 이 스위치 센서 하면 얘가 잡았다고 생각하세요. 그러면 얘가 죽은 척 하다가 5초 뒤에 가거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하얀색 버튼이 그 유명하던 전원 버튼. 그 얼 버튼을 몇 번 누른 거를 생각해가지고 얘가 그거랑 똑같이 움직이거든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자, 스위치 센서. 스위치 센서, 야, 스위치 센서 왜 안 되니? 야, 스위치 센서 왜 안 되니? 야, <laughs> 이상합니다. 아, 찌를 뻔했습니다, 지금. 자, 어떻습니까? 아주 재미난 시간이었죠? 자, 다음번에 만나요. 안녕!